이 남성은 스턴트맨입니다. 항상 준비 만전이며 주문만 하면 다양한 자세로 아주 찰지게 죽어줍니다. 그리고 이런 그의 하루는 당연 넘어지는 걸로 시작됩니다. 잠을 깨기 위한 그들만의 루틴이 끝나면 본격적으로 구르기 시작합니다.
La mer
사정없이 몸을 놀리며
des reflets changeants
다양한 움직임을 시도해보는데
avec
점심엔 반려자동차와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산책에 들어가는데요. 가끔 이웃집 자동차를 만나 약간의 소동이 벌어지기도 하죠. 아무튼 이렇게 서로 교감을 나누면 멋진 자동차 스턴트도 가능하고 함께 영화에도 동반 출연할 수 있습니다.